M1, M2 블럭에 대한 건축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법적인 사항부터 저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M1, M2 블럭 같은 경우에는 저희 M1, M2 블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일 중요한 용적률이 법정 450%입니다. 그리고 이제 건폐율은 80%로 되어 있고요. 층수에 대해서는 그 층수 제한은 없지만 이 사이트 자체가 비행안전 고도 제한이라는 그런 구역 내에 있기 때문에 최고 높이는 100m 이하로 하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100m라고 하면 저희 그 건축 층수로 바꾸면은 30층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1층부터 30층까지가 이제 아파트가 되고요. 지하 3층까지는 지하 주차장 이렇게 아마 지금 계획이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땅 같은 경우에는 그 일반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주거 대 비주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거가 90%, 비주거가 10% 그렇게 되기 때문에 1층은 판매시설, 다음에 3층부터 30층까지는 아파트로 구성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계획안에 대해서는 이제 그 평형대는 아마 제일 흔히 아시는 그 33평짜리 아파트가 아마 그 주로 배치가 되고요. 아니면 아까도 스트를 통해 가지고 뭐 5구 타입이라든지 아니면 뭐 더 큰 것들, 그러니까 뭐 한 43평짜리 정도도 배치 가능합니다. 다음 페이지 넘겨주시면. 네. 지금 위에 보이는 블럭이 M1 블럭입니다. 아래가 M2 블럭. 부성역은 바로 여기 위에 있습니다. M1 블럭 바로 이제 이쪽에 있죠. 다음에 이제 동측편으로는 그 탄천 바로 접해 있고요. 서측 도로가 28m 도로, 남측 도로가 25m 도로 그렇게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계획안에서 가장 크게 저희들이 보는 건 어떤 거냐면 이 사이트의 가장 큰 특징, 그 동측의 탄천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급적이면 많은 세대들이 탄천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세대를 배치하고자 남서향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주거동들을 많이 바라볼 수 있도록 배치를 해줬고요. 다음에 이제 그 향 같은 경우에는 가장 쾌적한 일조를 가질 수 있는 남동 남서로, 이제 남동향 남서향으로 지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M1 블럭에는 동 3개가 배치가 되고요. M2 블럭에도 1동, 2동, 3동, 동 3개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지금 <clears throat> 지구단위 계획상에서 차량 출입구는 M1 블럭 같은 경우에는 서측 도로에서 이쪽에서 이제 차량 접근하게 되어 있고요. M2 블럭은 남측 도로에서 이렇게 이제 차가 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제 그 이 사이트의 가장 큰 특징인 동측의 탄천을 위해서 1층 변에는 지금 노랗게 보이는 그 부분들인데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판매소를 배치해가지고 그 탄천변과 특화된 계획으로 지금 저희들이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층수 같은 경우에는 30층이 됩니다. 맨 위에 이렇게 30층, 28층, 28층 정도 되고요. 아래 M2블록도 이제 똑같이 30층, 28층, 28층으로 일단 층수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지금 보이시는 게 그 1층의 판매시설에 대한 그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제 노랗게 보이는 부분들이 판매가 되고요. 파란색 부분들은 주거동 진입할 수 있는 그런 스페이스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동측의 탄천과 서측의 구성역에 대한 그런 연계성을 위해서 저희들이 동선을 대각선 방향으로 좀 많이 지금 배치를 한 그 상태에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이제 그 각각의 주거동에 대한 평면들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103동 같은 경우에는 탄천을 바라볼 수 있는 84 타입 세 군데가 좀 배치가 되고요. 다음에 안쪽으로는 남동향 세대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제 그 2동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탄천을 바라볼 수 있고요. 3동 같은 경우에도 이제 남동향으로 저희들이 향 같은 경우에는 많이 배치를 한 상태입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그 지하 주차장 계획입니다. M1블록 같은 경우에는 서측 도로에서 접근을 해가지고 차량을 대게 되고요. 한 층당 한 140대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그 법정 대수가 대충 한 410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대략적으로 저희들이 3개 층을 했을 때 한 그 420대 정도가 되기 때문에 3개 층으로 저희들이 지하 주차장을 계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40대가 이렇게 배치가 되고요. M2블록도 마찬가지로 남측에서 접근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차를 접근해서 요것도 이제 140대. 그래서 지금 용인시 조례상에서는 그 세대당 한 대로 돼 있습니다. 주차 대수가. 그래서 이제 세대당 한 대로 주차 대수를 할 수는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 그 플랫폼 시티에서 그 교통영향 평가라는 그런 행위허가를 좀 받고 있는데 그 평을 만약 거치게 되면은 세대당 1.25대를 계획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정 대수가 대략적으로 한 410대 정도가 나오는 일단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M1, M2블록에 대한 그 계획을 했고요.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그 기준지 평면을 좀 확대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탄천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제 배치를 많이 해줬고요. 여기 이제 방위표가 있지만 이쪽이 북쪽입니다. 그래서 이제 남쪽이고, 그래서 이제 이 남동향이 되면서 탄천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세대들, 또한 향이 좋은 남서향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줬고요. 이게 일단 용적률이 그 450이라는 건 뭐냐면 아마 지금 사시는 동네 지금 대부분 아파트들이 200%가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450%라는 건 정말로 이제 빡빡한 단지가 되는 건데 그런 것들 저희들이 아주 동을 효율적으로 만들어가지고 이런 통경의 걸림돌도 없고 이렇게 많이 이제 열어주는 세대로 저희들이 배치를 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아까 보셨던 지하주차장 이제 그 확대를 한 겁니다. 네. 다음 페이지. 그래서 이게 이제 아까 보셨던 그 4호 조합, 지금 한 동에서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계단실 포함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요게 한 세대가 되고요. 요게 옆에 있는 게 한 세대. 또한 똑같이 엘리베이터랑 계단을 공유하는 이쪽 한 세대, 이 한 세대. 그래서 요 두 세대가 이 한 코를 쓰는 방식이고 이 두 세대가 이 한 코를 쓰는 방식이라서 이걸 다 합쳐가지고 4호 조합으로 된 그 주동 평면도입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릴게요. 이 같은 경우에는 그 엘리베이터 두 대에다가 계단실 하나를 공유하는 한 세대, 두 세대, 세 세대, 3호 조합짜리 주거동 계획안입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84A 타입이라고요. 저희들이 흔히 아는 그 33평짜리 아파트. 그래서 이제 현관으로 들어오면은 방이 두 개가 보이고 거실, 그다음 옆으로 이제 안방이 있고 안방 뒤로 드레스룸이 이제 배치가 되고요. 욕실 있고 거실 뒤편으로 해서 주방 공간이 배치가 돼서 그 환기라든지 이런 그 채광들이 아주 유리한 4베이짜리 그 84 타입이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84B 타입입니다. 이 타입들이 가장 아까 전에 보셨던 동측의 탄천을 많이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단위세대가 되고요. 거실과 주방이 일자 스타일로 지금 배치가 되어 있고 주방에서 바로 나와서 이런 다이닝실을 쓸 수 있는 그런 스페이스가 마련되어 있고 현관에서 들어오면 방 두 개가 보이고 화장실이 있고 거실 옆쪽으로 안방이 배치된 이런 형태가 됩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타입은 아까 전에 그 3호조합 그 주거동에 배치된 타입이고요. 여기도 똑같이 현관에서 들어와서 방 두 개를 거치고 주방과 그 거실을 같이 쓰는, 그다음에 이제 옆으로 안방이 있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여드릴게요. 다음 페이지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 타입은 그 84 타입보다 약간 작은, 저희가 흔히 아는 한 29평짜리 정도 되는 아파트 평면입니다. 아까 84랑은 거의 같은 느낌이고요. 약간의 이런 전면 폭이라든지 실 깊이가 조금은 작아진 74 타입 단위세대가 됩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릴게요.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그 59 타입인데요. 이제 저희가 아는 평수로는 한 24평짜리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그 평 타입이고, 이거 똑같이 이제 뭐 방 개수라든지 거실, 주방 일자 스타일로 가는 거든 다 비슷한 상태인데 아까 봤던 84B보다는 약간 좀 스케일이 작아진 일단 그런 형태로 구성된 단위세대 평면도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뭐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정말로 이 저희 M1, M2 블락에 대한 그 초기 계획안이 되고요. 계속적으로 시간을 가지고 스터디를 통해서 펜트하우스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천변 세대에 대해서는 더 특화를 시켜가지고 더 좋은 계획안으로 계속 만들어갈 예정이 있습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